나이를 먹을수록 인생에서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? 건강, 시간, 그리고 마음의 평안. 그런데 이 모든 걸 가장 쉽게 무너뜨리는 사람은 남이 아니라 나와 아주 가까운 사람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멀리해야 하는 사람의 유형 5가지를 같이 알아볼까요? 첫째, 늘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. 만나면 늘 세상 탓, 남 탓, 불평불만뿐인 사람이 있습니다. 같이 있으면 어느새 내 마음도 무겁고 삶이 괜히 어두워집니다. 이런 사람은 멀리할수록 내 마음이 더 홀가분하고 자유로워집니다. 둘째, 돈이나 이익으로만 관계를 계산하는 사람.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얻을 게 없으면 발길 끊는 사람. 이런 사람은 좋은 인간관계에는 애초에 진심이 없습니다. 내 인생 이막에 귀한 시간과 마음을 이런 사람에게 쓰기엔 너무 아깝습니다. 셋째, 늘 남과 비교하고 시기하는 사람. 나이 들어도 누가 더 잘 사는지, 누가 더 가졌는지 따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들의 질투와 비교는 내 삶의 만족을 앗아가고 결국 나를 불행하게 만듭니다. 평안한 인생 후반기를 위해선 비교 대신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는 사람과 함께해야 합니다. 넷째, 소문과 험담을 즐기는 사람. 앞에서는 웃지만 뒤에서는 남 욕하는 사람. 언젠가는 나 자신이 그들의 험담, 뒷담화 대상이 되고 맙니다. 평생을 쌓아온 내 명예와 진심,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지키려면 이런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게 현명합니다. 다섯째, 내 시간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. 늦게 오고 약속을 함부로 깨고 내 귀한 시간을 아무렇지 않게 빼앗는 사람. 나이가 들수록 가장 귀한 건 돈이 아니라 시간입니다. 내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내 삶도 존중하지 않는 겁니다. 나이를 먹는다는 건 무엇을 더 갖느냐보다 무엇을 덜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부정적인 사람, 계산적인 사람, 시기하는 사람, 험담하는 사람, 시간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. 이 5가지 유형의 사람만 멀리해도 내 인생은 훨씬 가볍고 평온해집니다. 여러분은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 중 이런 사람 없나요?
인생편지, 인생 후반기에 가슴에 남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옵니다. 구독을 눌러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